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파이팅. 맥크리. 아니, 캐서디. 디바. 아픈. 오른쪽 윈디. 네, 녹았지. 일단 메르시 컷이거든요. 아, 디바, 디바! 피해! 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어이, 아파. 왼쪽 맥크리? 맥크리 반. 맥크리 필! 몽키 형 죽어. 이거 호빵 나와야 돼. 필등폭 아까버렸네. 하나 죽겠어. 아나 형 살 수 있나? 나와서 나눠줘봐, 타면. 까비. 와, 나눠 벌. 어, 나이스. 야, 아야, 씨, 까비. 기다려봐요. 하나님 정면 가능한가? 줘봐. 세컷? 할만한가? 아나필. 아나필! 아나딱필! 까비. 괜찮나, 이거? 들지 않았나? 방미라고 밀어버려! 디바필. 가능, 힐 가능, 겐질 가능? 빨린다. 메르시필? 어이구. 뒤에 누구 있나? 없으면 앞에서 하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네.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케이. 윈자다, 윈자. 메이, 메이 맥크리? 아, 갈렸는데? 힐 가능? 겐지 켜줘. 맥크리, 맥크리 포인트 이거 섬광 없는데? 나갔나? 나갔네요. 어?
메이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죽여! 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어? 자리야 거. 브리기테 어디 갔어? 브리 잡아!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포인트 호그. 끌리겠다. 오케이, 나이스. 우리 메이. 끌리겠다. 끌리겠다. 이거 뻥갱 가면 될 듯? 천천히. 방금 없어요. 쓸 수 있나 지금? 주실래요? 아나필. 나이스. 아, 브리 빼고 야타. 타클. 야타컷. 나 살 수 있나? 아, 질풍참 실수 났다. 뛰고 뽕겐으로 밀자. 나와줘봐, 나와줘봐. 가는데? 자래필, 자래필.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루시우? 이 층에 이거 볼반, 볼반 이거. 여기. 나이스. 오는 것만 보면 될 듯. 지하 트레 조심.
추가 시간.
포인트 트레, 포인트 트레. 아나형 조심. 여기 레디 오네. 아나 죽겠다 우리. 아나 케어. 아, 트레 노리콜. 트레, 트레. 트래필, 트래필. 루시우도 있는데 이거? 루시우 지하 쪽에. 루시필. 야 맞. 아우 뭐야 이거. 나이스 지지.
승리. 최고의 플레이.
좋았다.